토니모리에서 출시한 헬프밋 립밤은 립밤에 호신 경보음이 부착된 것이 특징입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고리를 탈착하면 소리가 울리게 됩니다. 호신용 가스총은 호신용 스프레이와 같은 원리로 비교적 안전하기에 총기 소지 허가가 필요 없습니다. 원터치 에스오에스는 가입한 대상자가 신변의 위험이 닥쳐 경찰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 스마트폰 외부 볼륨 버튼을 각 삼 초 이상 누르면 자동으로 위치 정보가 전송되는 서비스입니다. 여성 안심귀가 서비스는 밤 열 시부터 한 시 주중에 여성과 아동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다산 콜센터 백이십 번으로 전화하여 버스 정류장 혹은 지하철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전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삼단봉은 쇠파이프를 휴대하기 편하도록 접이식으로 만든 것입니다.